함께 말해야 될 때 함께 말을 하지 않게 되면 사람을 잃어버리게 되고, 함께 말을 하지 않아야 될 때 말을 하게 되면은 말을 잃어버리게 된다. 함께 말을 해야 될 때 함께 말을 하지 않게 되면은 사람을 잃어버리게 되고, 함께 말을 해서는 안 될 때 말을 하게 되면은 말을 잃어버린다를 한자로 만나보겠습니다. 가여언 이 불여지언 실인, 불가여언 이여지언 실언. 가여언
옳을가 더불여 말씀언.
함께 말을 해야 되는데 이 불여지언,
말이을이 아니불 더불여 갈지 말씀언.
함께 말을 하지 않게 되면 실인,
잃을실 사람인.
사람을 잃어버리게 된다. 불가여언
아니불 옳을가 더불여 말씀언.
함께 말을 하지 않아야 될 때 이여지언,
말이을이 더불여 갈지 말씀언.
함께 말을 하게 되면은 실언,
잃을실 말씀언.
말을 잃어버리게 된다. 우리 실언한다 그런 말이에요. 실언. 말을 실수할 때 실언한다고 그러는데 말을 실수한다 그런 말입니다. 두 사이에 만났을 때 대화를 주고받을 때 분위기를 잘 살펴서 상대방의 뜻도 헤아리고 나의 뜻도 헤아리면서 분위기를 잘 파악해서 말을 주고받아야 되는데, 자기 혼자 말만 하고 남은 말할 기회도 주지 않고 남이 또 말할 때 자기가 응대해주고 그러면 사람도 잃어버리고 말도 잃어버린다고 그러는데, 함께 말을 해야 될 때 말을 하지 않게 되면은 사람을 잃어버리게 되고, 함께 말을 하지 않을 때 말을 하게 되면은 말이 실수가 된다를 한자 다시 만나겠습니다. 가여언.
옳을가 더불여 말씀언.
함께 말을 해야 할 때 이 불가 여언.
말이을이 아니불 더불여 갈지 말씀언.
함께 말을 하지 않게 되면은 실인,
잃을실 사람인.
사람을 잃어버리게 된다. 불가여언.
아니불 옳을가 더불어여 말씀언.
함께 말을 하지 않아야 될 때 이여 지연.
말이을이 더불어여 갈지 말씀언.
함께 말을 하게 되면 실언.
잃을실 말씀언.
말을 잃어버리게 된다. 실언한다. 우리 실언한다는 말은 흔히 쓰는 말이죠. 지금까지 사색명상 746번째 시간이었습니다.